조작 방법은 일 편이랑 똑같아요. 단추 두 개뿐이고 점프와 주먹이나 킥입니다. 앉아서는 킥, 서있을 땐 펀치고요. 무기 들었을 땐 풀스윙을 합니다. 벽에다가 패대기 쳐버리죠. 자, 여기는 창고 아닙니다. 지금 좀비들이 뭔가 망설이더니 우액 우액 녹색 피를 흘리면서 쓰러졌어요. 그래서 벌벌벌 떨지만 아 그래도 죽으러 가죠. 뭐에게 죽었나 봤더니 첫 번째 스테이지의 보스입니다. Bellyache, 복통이라는 이름의 보스입니다. 첫 번째 보스요. 저 커다란 입에다가 아무거나 다 집어넣으니까 배가 아프죠. 그러니까 이름이 복통이죠. 저 녹색 배설물에 맞으면은요, 또 에너지가 한 칸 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